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부추밭에 왔습니다. 이건 어, 아유 예쁘죠? 제가 특별 관리하는 곳이에요. 다른 데는 풀 잘 안 뽑아줘도 여기는 뽑습니다. 이 두메부추를 어, 번식시켜가지고 어, 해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저번에 여기 한번 베어가서 먹었고 어, 많이 올라왔네요. 이제 여기를 베어가야 되는데 꽃대가 올라왔어요. 아, 이쁘죠? 근데 꽃대가 올라와서 베고, 베어서 갖고 가기가 그래요. 어, 이거 올 봄에 포기 나누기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와, 제가 부추를 좋아하는데 부추 관리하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비가 안 왔다 왔다 하니까 올해 정말 하기 힘들었어요. 이렇게 부추밭에 옆에 이렇게 호박이 심어져 있으니까, 그것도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 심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부추가 여기 예쁘게 이렇게 달렸죠. 방향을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여기는 어, 벌, 벌이 열일하고 있습니다. 여긴 결명자예요. 결명자는 늦게 싹이, 그러니까 제가 따로 심지 않아요. 결명자는 늦게 싹이 저절로 지가 올라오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요. 이거는 그냥 방치하면서 키워도 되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도 이게 수확하면 제법 많아요. 자, 부추 얘기하다 말았죠?
부추밭이 멀칭을 하고 심어야지, 어, 그냥 이렇게 심었더니 이 밭 관리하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 풀도 뽑아놓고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금방 자랄 거예요. 뭔가 빼곡하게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마음, 기다리는 동안 풀 관리만 해주면 되겠다. 빼곡하게 차면 그 다음부터는 안 해줘도 저절로 부추가 스스로 빼곡해질 것이다. 그때까지만 하자, 그런 마음으로 심었는데 올해 정말 관리하기 힘들었어요. 이 정도면 두 번씩, 한 번 베가고 또 한 번 베가고 그런 식으로 하면 두메부추처럼 먹을 수 있는데, 이건 일반 부추여서 꽃이 흰색이죠? 부추 씨를 이번엔 수확하지 않고 내버려 둘까 해요. 저절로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럼 내년에 자랄 거예요. 야, 그래도 이렇게 결과 내기까지 힘들었지만 얼추 모양새를 갖춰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주말농부였습니다.